아니 근데 바지 뭐야?
아니 좀 덜 말랐어.
반바지야?
빤스 입었어요.
유이 볼 수 있는 건 부럽네.
입었다고요.
응.
김아야는 안 부러워.
들추지 마세요.
<laughs> 아니 근데 <laughs> 근데 바지라고 하기엔 너무 짧지 않아 이거?
들추지 마세요. 뭐 하는 거예요?
팬티 아니야 이거?
팬티 안에 입었어요.
입었어?
입었어.
살짝 살짝 들추. <laughs>
집에 연분홍 빤스가 네 장이 있거든요. 오늘도 연분홍을 그만 만져요.
응. 헐! 잠깐만, 아 근데 제대로 안 보여 언니.
어,
뭔가 반투명한 느낌이 살짝.
뭔 소리야?
<laughs> 아닌가? 음.
근데 아야야 집들이 선물로 승부속옷 준다면서 유이한테 줬니?
응? <laughs> 내가 언제?
진짜? 나 승부속옷이 뭔지
응.
혹시 무슨 색이야?
있어?
몰랐어.
아, 진짜?
처음에 승부속옷이라 해서 그 씨름할 때 입는 그런 느낌인가?
어. <laughs> 약간 그런 거 아니야?
대체 승부...
야한, 야한 속옷 아니야?
그거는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
진짜?
응.
다음 생은 아야 눈이 될까 손이 될까?
개불편해서 어떻게 잠?
아니겠지. 승부 속옷을 그거를 뭐 보여주려고 입은 거 아니야 그거는? 아니 보여주지도 않을 거면서 승부 속옷을 뭐하러 입어?
그럼 혼, 혼자 사는데 승부속옷을 왜 사죠?
<laughs> 오케이.
얘 진짜 불순해요.
<laughs> 이거지.
젠장. 그만해.
이거지. 음, 이거지.
그만해.
아주 좋아. 아, 언니 부드럽다. <laughs> 나도 나도 살 진짜 부드럽거든. 만져볼래.
어, 너는 부드러워요.
어. <laughs> 야, 언니도 되게 부드럽다.
죄송한데 나는 여기가 되게 말랑말랑해.
정도면 아야는 매도 월드컵 안 해도 되겠다.
와, 그러네?
난 볼이 되게 말랑말랑해.
와, 그러네? 어, 쫀쫀하네 아주 그냥.
아! 허벅지 그만 더듬어요!
<laughs> 그렇게 입고 있, 입고 있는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니야?
뭐라고요?
<laughs> 아, 이런 발언은 아 장난 아닌 거 알죠?
뭐라고요?
누가 그렇게 그렇게 입고 있으래 언니.
마실 거 하나 더 시킬까?
아 근데 이거 너무 약간 무서운데 약간? 안 나와서 무서워. 나온다 나온다. 아 이상한 데다 넣었어 잠깐만.
저 검은색 엄청 센 거 아닌가?
검정 색깔. 맞아. 거, 한번 해볼래? <laughs> 맞아 하지마 언니.
나 무서워. 한번 도전해볼게.
진짜 아플걸? 아니 아픈 눈 쪽 말고 반대쪽 해봐.
인공 눈물이 아파요? 양쪽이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 그럼 곤란한데? 조금만 뿌려봐 언니 진짜 조금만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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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니 괜찮아. 아니 근데 언니 약간 소리 질 때 호루라기 소리.
눈이 너무 싫어요.
괜찮아? 괜찮아? 아 울고 있어 옆에서.